음, 아까 질문한 문제 설명해 줄게요. 두 식이 나와 있고 그래프가 나와 있죠. 그래프에서 두 식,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했어요. P점의 x좌표가. 그러면은 두 식을 같다라고 연립한 이 식에서 이 식에서 이 식을 풀었을 때의 그 근 또는 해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소리죠. 그러면 얘가 계수가 지금 실수기 때, 아, 유리수기 때문에 어, 무리수의 켤레근이 보장이 돼서 Q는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돼요. Q의 x좌표는. 자, 그럼 이 식을 다시 볼게요. 어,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같다라고 놓고 좌변을, 우변을 좌변으로 옮겨서 식을 정리해 봤어요. 자, 근데 여기 우리가 두 근을 알고 있으니까 두 근의 합은 이가 되죠. 그 이는 어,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a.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삼 플러스 a는 사. 그래서 a는 일이 됐고 알파 베타. 알파 베타 우리 계산해 줄 수 있죠? 어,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일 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이분의, 음, 이분의 어, 일 마이너스 b가 돼서 그래서 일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. 따라서 b는 삼이 됐어요. 그래서 이 a 플러스 이비를 물었으니까 일 더하기 이비 해서 육 하면 답은 칠입니다.